안녕하세요. 서해신축빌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총 십이 층 건물에 팔십팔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에요. 이 집은 가좌동에서 주변 생활시설이 좋은 집이에요. 우선 가좌역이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어 편리하고 주변에 재래시장과 대형마트, 대형병원이 있어서 집 주변에서 모든 게 해결 가능합니다. 분양가도 저렴하고 무엇보다 세금을 전액 지원합니다. 집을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주세요. 가격이나 특징들이 더 궁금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